양현종 선수가 다음 주 귀국을 합니다. 귀국 날짜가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에프에이입니다. 친정팀 기아 타이거즈 복귀가 유력하죠. 뭐 두루두루 보더라도. 하지만 계약 그리고 협상에 백 퍼센트가 존재하겠습니까? 예, 변수가 있을 수 있죠. 최근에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양현종 선수를 노린다, 이런 이야기가 좀 돌았고, 미국 현지에 있는 양현종 선수 그리고 양현종 선수 측하고 지금 연락을 좀 취해봤습니다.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 구단 고위 관계자 그리고 에스에스지 구단 최고위층을 상대로도 두루 직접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우리 채널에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김건우님이 아침에 에스에스지가 양현종 노린다는 기사 봤는데 사실인가요? 부장님 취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일 년 전에 양현종 선수가 꿈을 갖고 도전을 했죠. 이제 돌아옵니다. 시월 오일 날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서 귀국을 하고 시월 삼일 텍사스 레인저스의 시즌이 끝납니다. 양현종 선수는 시월 사일부터 계약이 만료되면서 자동적으로 에프에이가 됩니다. 뭐 이제 미국 진출을 해서 일 년 동안 도전을 해서 이제 끝을 내는 것이죠. 이제 한국으로 완전히 철수를 하는데 지난해 꿈을 갖고 어려운 도전을 했습니다. 끝내 일 승, 본인이 원했던 그 일 승을 좀 기록을 하지 못했는데 아쉽죠. 메이저리그 계약이 아니고 스플릿 계약으로 갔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 유니폼 입었고 또 초청 선수로 캠프에 합류했고 어려웠죠. 근데 이후에 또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뭐 잠시 생겼던 이 택시 스쿼드 있죠. 이걸 통해서 이제 어렵사리 또 빅리그에 또 올라갔습니다. 열심히 했지만 아주 만족할 만한 성적은 또 아니었고 뭐 적잖이 실망도 좀 했는데 마이너리그에서도 텍사스 구단은 양현종 선수한테 약속을 했던 이 주기적인 등판 기회 부여를 잘 안 했습니다. 그래도 뭐 한 시즌을 채웠는데 양현종 선수 본인은 개인적으로 그냥 큰 도전이었고 또 큰 배움이 있었던 미국 생활이었다, 이렇게 여러 차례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이미 이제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지난해 에프에이 공시가 된 선수입니다. 텍사스 구단과의 계약이 끝나면 바로 에프에이가 되는데 그러면 케이비오 리그 열 개 구단하고 자유롭게 협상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올 시즌이 끝나고 에프에이가 되는 선수들은 예, 한국 시리즈가 끝나고 좀 며칠 있다가 케이비오 총재가 공시를 하면 에프에이가 되지 않습니까? 양현종 선수는 자동적으로 에프에이입니다. 에프에이를 상대로는 템퍼링이 없죠. 기아뿐만 아니라 열 개 구단 자유롭게 또 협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 대신에 에프에이 보상 규정은 국내에서 에프에이가 될 때의 연봉이 기준이고 또 보상 등급도 유지가 됩니다. 비등급이죠. 삼 년간 타팀으로 이적을 하게 되면 그 보상 규정을 삼 년 동안 해줘야 되고, 만약에 양현종 선수와 시월 초에, 시월 초에 바로 어떤 구단이 바로 계약을 한다고 하면 잔여 시즌에 등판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뭐 몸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 예, 등등 필요한 시간들이 좀 있겠죠. 바로 등판이 힘들겠지만 예. 물리적으로는 힘들겠지만, 예, 그냥 뭐 원래 그렇다는 겁니다. 뭐 할 수는 있다는 겁니다. 규정상 친정팀 기아가 됐든 타구단이 됐든 말입니다. 물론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 등록 시한은 이미 이제 넘어갔죠. 뭐 많이 늦었죠. 시월이니까. 포스트 시즌에는 출전하지 못합니다. 기아 구단 고위 관계자에게 제가 물었습니다. 양현종 선수가 이제 오는데 협상 전략이 좀 어떻게 됩니까? 매우 단호하게 최선을 다해서 협상에 임하겠다. 이렇게 여러 차례. 어떻게든 좀 잡는다는 것이 구단 방침이고, 하지만 에프에이니까 선수의 마음이 중요하다. 이 말도 좀 했습니다. 에프에이는 선수에게 선택권이 있습니다. 물론 음, 이것은 아주 잘하는 선수들한테 국한된 이야기죠. 양현종 선수 측 이제 에이전시 대표하고 제가 오늘 이제 국제통화 좀 했죠. 네, 지금 미국에 있습니다. 이틀 전에 출국해서 양현종 선수와 같이 시월 오일 날 귀국을 하는데, 어, 이전에 관심을 가져준 기아 외에 타 구단 관계자분들께는 참 일정 부분 죄송하지만 우선은 기아 구단과 잘 협의해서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첫 번째 아니겠는가. 이게 마무리 이제 협상이라는 이야기인데 선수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예. 약간 뭐 여러 가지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도 예, 당연히 또 고민을 또 해야 되겠죠. 양현종 선수는 기아에 대한 로열티가 매우 강합니다. 시즌 중에도 여러 차례 친정팀 후배들의 경기 모습을 보면서 응원하면서 야, 잘한다. 나 때보다 낫다. 또 얼마 전에 수제 쿠키 우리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죠. 만들어서 또 전달하고, 지난 시즌이 끝난 뒤에 미국에 가기 직전에도 양현종 선수는 기아하고 도장 찍기 바로 직전까지 갔습니다. 예, 도장을 사실 찍어도 괜찮았지만 여하튼 협상이 좀 굉장히 진척이 다 됐는데 막판에 양현종 선수가 열흘만 좀 시간 주세요. 기아 구단 그때 기다려줬죠. 이후에 양현종 선수가 어, 빅리그 계약이 아니었음에도 거의 뭐 맨땅에 헤딩하는 심정으로 그래도 나 가야 되겠습니다. 무조건 도전. 성에 차지 않는 조건인데 무조건 도전. 그래서 텍사스 갔어요. 그 과정에서 기아는 그래도 이제 끈기 있게 인내심 발휘하고 협상에 진지하게 임했죠. 양현종 선수도 기아 구단에 이제 고마움도 표했고, 타이거즈 영구 결번이란 뭐 특별한 부분도 있습니다. 선동열 전 감독 그리고 이종범 전 코치 이 두 명밖에 없거든요. 양현종 선수는 이제 세 번째를 노리는데 백사십칠 승입니다. 타이거즈에서. 그죠? 백오십 승의 이강철 지금 케이티 위즈 감독이죠. 예, 타이거즈 최다승인데 뭐 사 승만 하면 또 경신이 또 가능하니까 이에 대한 욕심이 있다. 분명히 있다. 예전에 이야기도 했죠. 에스에스지 구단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요? 현 상황에서 양현종 선수가 텍사스 구단 선수입니다. 아직은. 야, 며칠 있으면 에프에이가 되겠죠. 접촉을 한다고 하면 또 한미 선수 협약이 있거든요. 예, 여기에 또 저촉이 될 수 있죠.
이것 때문에 에스지 구단 관계자가 제가 좀 물었을 때, 아, 아닙니다. 이렇게 손사래 치는 뭐 그런 인상이 아니었어요. 좀 굉장히 매우 매우 단호하게 내년 시즌 우리 구상의 양현종 선수는 지금 없다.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 그리고 에스에스지 그룹에서도 따로 움직임이 없다. 없다, 없다, 없다. 계속 아, 없다. 예. 야구단 일에 대해 가지고 모기업이 직접 움직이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모기업에서 움직여서 야구단이 좀 잘 모를 경우도 있어요. 어, 주로 뭐 구장, 새 구장을 뭐 짓는 이런 부분들은 뭐 시하고 협의를 하는데 그건 야구단의 사람들이 다 알게 되죠, 물론. 팀 이름이라든지 또 팀 인수, 팀 매각, 인수하고 매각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안에 있는 내부 구성원들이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말을 하면 좀 또 다른 이야기들도 나오니까 뭐 또 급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때로는 감독 선임, 구단주가 본인이 또 원하는 감독을 이렇게, 뭐 그건 좀 옛날 이야기입니다. 최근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 외부 에프에이 영입 같은 경우 있죠. 예, 지극히 야구 내적인 부분들. 이러한 일에 대해서는 야구단을 통하지 않고 모기업이 나서서 일방적으로 일을 처리를 못합니다. 할 수도 없고, 뭐 현실적으로 그런 구조가 아니죠. 어, 투타 필요 전력이라든지 전력 분석도 왼손 오른손이냐, 나이, 또 향후 선수 수급의 문제, 또 영입 대상의 건강 상태라든지 선수 value 측정이라든지 뭐 이런 종합적인 부분들은 야구단 프런트가 사실 최고 전문가니까요. 그래서 모기업에서 아이, 돈 좀 줄 테니까 영입 한번 알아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어, 그럼 다 아는 거죠. 우리 모기업이 힘을 실어주는구나. 예, 지금으로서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딱 하는데, 글쎄 뭐 진위 여부까지는 제가 알 수 없지만은 이렇게 여러 차례 아니다, 정말 그건 정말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데 그렇습니다. 일단 예, 분위기는 요렇다는 겁니다. 에스에스지는 내년 유월 복귀 예정인 박종훈도 문승원 선수의 합류까지 어떻게든 이제 버틸 수 있는 전략을 좀 세우는 부분이 내년 시즌 전략이고, 여러 방안을 모색하고 있지만 양현종 선수의 경우 보상 규모를 한번 보시면 연봉이 이십삼억입니다. 마지막에 받았을 때 보상 등급 비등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연봉 백 퍼센트 플러스 보호선수 이십오 인 외 한 명 또는 연봉 두 배인데, 만약에 양현종 선수를 데려오겠다 그러면 기아 구단은 무조건 보상으로 연봉 이백 퍼센트, 즉 두 배, 즉 사십육억 원을 요구할 것이 분명합니다. 보호선수 이십오 인 외 한 명 중에서 이십삼억 원의 가치를 해줄 수 있는 선수 열 개 구단 다 통틀어도 많지 않습니다. 거의 뭐 그냥 주전, 주전에서 뭐 일 점 일 군, 일 점 이 군인데 그렇지 않죠. 아무리 이제 잘 보호선수 외 선수를 이렇게 딱 데려온다 하더라도 보상 선수를 잘 뽑아와도 이십삼억 원짜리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갑작스럽게 에스에스지 모기업의 결단이 있다고 해도 양현종 선수, 예, 양현종 선수의 마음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양현종 선수는 모든 것에 우선해서 기아 구단과 진지하게 협상에 임한 뒤에 그 다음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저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에스에스지 구단은 향후 이제 김광현 선수 있죠. 예, 세인트루이스 김광현 선수의 복귀 가능성에 대해서 늘 여지를 두고 문을 좀 열어두고 체크도 하고 있고 여러 대책 보관도 좀 마련해뒀고 김광현 선수는 꾸준히 지금 체크를 좀 하고 있다 그럽니다. 에스에스지가 정용진 구단주가 야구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죠. 굉장히 깊고 또 투자 의지도 명확하고, 그러니까 야구단 인수 직후부터 올겨울에 에프에이 시장에서 에스에스지가 정말 큰 손일 거다. 그런 이야기가 쫙 돌았습니다. 관측이. 또 우리 채널에 엘지 차명석 단장도 출연을 해서 에스에스지가 겨울에 무서울 것 같다. 김현수 뺏길까 내가 참 두렵다. 이런 이야기도 실제 했지 않습니까? 올겨울 에프에이 시장의 투수 자원은 좀 부족하고 야수 자원은 꽤 쏠쏠하다 이런 평가가 많긴 많은데 에스에스지 관계자도 좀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양현종 선수에 대한 좀 뭐 뭐랄까 가치가 오히려 조금 더 높아지는 측면이 있죠. 에스에스지 고위 관계자는 네, 제게 본의 아닌 게 기아 사장님께 좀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온라인에, 예, 온라인에 양현종 선수하고 또 에스에스지 구단 이야기가 계속 이렇게 막 나오니까요. 양현종 선수 타구단 이적 가능성. 양현종 선수 측 기아 구단과 무조건 한 차례 이상 협상을 한다고 오늘도 분명히 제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아는 예전부터 협상의 단계를 이렇게 좀 중요시하는 스타일이더라고요. 단계, 그러니까 이를테면 좀 여러 번 만납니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조금씩 조건을 조금씩 좀 올리는 그런 협상 형태를 좀 많이 보였는데, 최근에는 이제 여러 팀이 이런 뭐 예전의 협상 전략에서 조금 벗어났어요. 그래서 선수를 정말 잡을 작정이면 바로 맥시멈으로 그냥 배팅을 딱 해야죠. 결정을 좀 빨리 하는 추세인데 뭐 기아가 어떻게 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양현종 선수하고 기아 구단은 지난해 말에 이제 메이저리그 도전만 아니었으면 서로가 수긍할 만한 조건을 이미 좀 주고받은 바가 있습니다. 여러 번 만나서 처음 그거보다는 조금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예, 아, 이렇게 좀 마음이 맞는 정도. 물론 이제 일 년이 흘렀죠. 그때하고 조건이 똑같을 수는 없을 겁니다. 어, 하지만 소모적인 줄다리기보다는 좀 뭐 실질적인 그런 협상으로 바로 좀 진행될 수 있지 않겠느냐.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봤으니까. 지난 시즌을 마친 뒤에 에프에이했던 양현종 선수 측하고 접촉한 타구단이 있습니다. 예, 한 지방팀은 매우 적극적으로 뛰어들었고 마지막에 양현종 선수가 메이저리그 안 가더라도 저 기아에 남겠습니다. 한 뒤에야 이제 이 팀이 철수를 했는데, 당시에 이제 이 팀 말고도 복수의 팀이 또 양현종 선수 영입을 놓고 한번 계산도 해보고 내부 논의도 해본 것으로 전해 들었습니다. 에프에이 협상이라는 것이 분위기가 좀 급변하는 것을 제가 많이 봤어요. 예, 기아 구단이 그래서 지금도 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좀 물었을 때 타구단 좀 분위기도 먼저 좀 되묻기도 하고 굉장히 좀 긴장하고 있습니다.
또 양현종 선수가 그렇다면 그 일 년 조금 안 좋았는데 또 미국에서 원하는 만큼 성적이 안 났다 해서 한국에서 뭐 아니다, 그건 절대 아니거든요. 예, 리그가 다르니까. 양현종 선수가 보여줄 퍼포먼스에 대해서는 여러 구단 뭐 담당자들도 클래스가 있는 선수다, 예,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실력에 대한 믿음이 좀 확실하다는 건데 내년에 이제 양현종 선수가 만 삼십사 세가 됩니다. 어느 정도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최전성기, 최전성기 아니죠. 그렇다고 당장 aging curve를 고민할 나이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워낙 자기 관리가 철저한 선수니까. 예, 건강함, 꾸준함이 좀 최고의 무기였거든요. 사실 이제 그런 부분을 미국에서도 굉장히 좀 높게 봤고, 양현종 선수가 미국에서 사실상 불펜, 선발 오가면서 정신없이 메이저, 마이너 막 뛰었지만 구속은 국내에 있을 때하고 큰 차이 없습니다. 백사십 킬로미터대 중반 후반. 자, 미국 현지 타자들의 기량이 우리나라 타자보다 뭐 당연히 뛰어나죠. 메이저 타자들은 더 하고, 던지는 투수가 압박을 받는 것은 뭐 당연한 것이고, 자신감보다는 이 성적이면 좀 상실감이 좀 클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고생을 했지만 양현종 선수가 굉장히 많이 얻었다. 뿌듯해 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뿌듯해합니다, 본인이. 그러니까 새롭게 실전에서 써봤던 이 커브, 파워 커브, 그 다음에 또 슬라이드의 효용성, 예, 구질로서는, 구종으로서는 이 두 구종이 굉장히 또 쏠쏠할 거고, 직구, 그 다음에 기존 또 체인지업 플러스, 메이저리그 구단에서는 마이너리그에서도 여러 이제 과학적인 장비, 랩소도라든지 트랙맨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활용을 해서 데이터 야구가 뭐 아주 오래전부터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광학 장비를 통해 자신이 던지는 공에 이제 뭐 구질하고 궤도, 효과적인 피칭법 이거 좀 체크받고 공부를 좀 했다 그래요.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해하고 좀 믿음도 생기는 거죠. 어, 양현종 선수와 같이 있었던 손혁 전 감독한테 제가 좀 직접 이야기를 들었는데, 양현종 선수, 김광현 선수도 다 봤잖아요. 또 류현진 선수도 만나고 왔는데, 손혁 감독이 이제 김광현 선수는 SSG 구단이 예전부터 에스케이 구단일 때부터 뭐 이러한 데이터 야구에 좀, 좀 빨리 갔습니다. 그래서 김광현 선수 어느 정도 경험을 했는데, 양현종 선수는 김광현 선수에 비하면 이런 경험이 정말 적었다 그래요. 그래서 막 뭐 백지 같았다 그런 이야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양현종 선수가 굉장히 흥미롭게 이 부분도 공부하고 자기가 실제 던지는데 뭐 접목도 많이 했다고 그럽니다. 리그에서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른 선수들은 새로운 부분 잘 익히려고 안 한 경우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본인이 잘해왔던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대로도 잘 되거든요. 양현종 선수는 이제 리그도 바뀌고 새로운 도전도 하니까 이런 데이터 야구에 좀 적극적으로 나가 배워야 되겠다 생각도 많이 하고 실제 또 실천도 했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리그 복귀하고 나면 이제 협상하는 것. 근데 꽤 빨리 진척이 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뭐 기아도 시간을 뭐 오래 끌 사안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는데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 협상이라는 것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으니까 변화가 있으면 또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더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